아침부터 산속을 헤매고 있는 두 남자.
어, 찾았다! 아빠 이거. 야, 봐봐. 요게 삼십 년, 삼십 년 이상 된 거.
아들, 그거는 내가 캘 테니까 옆에 거 네가 캐야 되겠네. 아무래도 <laughs> 불안불안한 거야.
이거는 그러면 아버지 캐셔야 될 것 같은데. 여기 다 산불이야. 위에 있는 게. 이것도 산, 산불이야.
성의가 없어. <laughs>
내두가 진짜 이쁘게 빠졌네요. 어떡하냐 이거? <laughs> 이거 다 묻혔네?
이게 어미 발자국이고요. 요거 새끼, 그 조그만 거. 아빠 먼저 올라가면서 구멍 있나 볼 테니까.
에.
산양삼 농사를 짓기 시작한 지 올해로 사 년째인 용배 씨.
거긴가 보다 그러면. 우와, 어, 어.
강원도 화천의 산골에서 산양삼 농사를 함께 짓는 끈끈한 부자의 브로맨스 함께 하시죠. 강원도 북서부에 위치한 화천. 면적의 팔십육 퍼센트가 산지로 구성돼 있는 산악지대입니다. 이 굽이굽이 펼쳐진 깊은 산길을 분주히 오르는 차 한 대가 눈에 띕니다.
헐! 돼지야 나가라! 돼지야! 돼지야! 돼지야 나가라! 헐! 나가라! 돼지야! 산에 돼지가 있어서 지금 최대한 시끄럽게 해서 돼지를 몰고 있어요. 돼지야!
야, 야, 너무 가까이 가지 마. 위험해, 위험해. 그만 가, 그만 가. 들어와, 와. 과거에 한 몇 년 전에요. 돼지하고 맞닥뜨렸는데 이 앞으로 이렇게 달려들어서 꽁충 뛰었는데 <laughs> 너무 빨리 뛰어갖고 돼지 뒷다리 쪽에 떨어졌어요. 엉덩이가 돼지 뒤에 닿는데 앞으로 넘어지면서 <laughs> 얼굴 많이 깠었죠. 그래서 그다음부터 돼지 보면 피해 다녀요. 브루투스 그래서 그 다음에 산 거예요.
돼지야 나가라! 돼지야! 나가라! 어이! 나 여기서 캐면 돼? 어.
뿌리 끊지 말고 잘 캐.
예.
숫자 많고 이백 개 캐야 되니까
왜 이백 개 캐?
이백 개 달래. 그거 요거 요거.
누가 이백 개 달래?
이건 두 개를 같이 따로 못 캐니까 두 개를 같이 캐야 돼, 한 번에.
어떤 거? 얘랑 얘랑?
이거 얘랑.
아, 이거 잘 나왔다. 다 삼이네.
열일곱 살 때부터 사십 년 넘게 산양삼을 키우고 계신 아버지. 용배 씨가 농사를 함께 지은 것은 올해로 사 년째입니다.
이게 무슨 밭처럼 돼 있네요?
예, 이거는 밀식재배요.
미시집애가 뭐예요, 갑자기?
아, 평, 작은 평수에 삼이 여러 개 심어져 있는 거야.
산양삼은 면역력 강화는 물론 기력을 보충하는 약재로도 사용되는데요. 용배 씨와 아버지는 총 사만 평 규모의 산 두 곳에서 산양삼 농사를 짓고 있습니다.
얘는 음, 안 뿌리고. 요 뿌리가 최대한 손상 가지 않게 그게 이제 가장 신경 쓰면서 캐고 있죠.
여기는 씨가 좀 떨어져 나오는 게 보인다.
아, 예쁘다.
짧게는 팔 년, 길게는 사십 년 가까이 키운 산양삼입니다. 정성이 많이 들어가기도 하고 가격도 있어 신경을 써서 캐야 합니다.
아이고. 아이고, 이거는 이게 내두가, 내두랑 이거 잎이 끊어져가지고 상품 가치가 없어요. 자, 이거 아버지. 아버지. 이것도.
뿌리는 물론 줄기와 잎에도 면역 증진에 효과가 좋은 성분들이 많아 함께 먹는 것이 좋다고 합니다.
아들이 한다 그런 게 아니라 제가 강제로 불러내린 거예요.
어. 그때 뭐라고 부르신 거예요?
도저히 힘들어 못하겠다고 너가 도와주지 않으면 이거 못할 것 같다고요.
코로나십구로 인해 인력을 구하기 힘들어지면서 아들에게 도움을 청했습니다.
하, 이것도 파놨네. 그치.
어,
다, 다 파놨네. 그 더덕은 안 먹네?
음, 더덕은 안 파나?
멧돼지나 고라니가 산밭을 파헤치는 경우가 많아 항상 걱정입니다. 오전 일찍 주문받은 산양삼을 수확해 집으로 돌아왔습니다.
저희는 요 나무 밑에도 삼이 있어요.
그냥 재미 삼아서 사실 뭐 기대는 안 하고 뿌렸는데 이렇게 많이 나와가지고 <laughs> 저도 신기해요. 상품이 될, 수- 되겠죠? <laughs> 그래서 그냥 캘 생각은 없어요, 사실. <laughs> 그냥 여기 지나다니면서 맨날 이렇게 보고 아, 잘 자랐구나 이, 이 정도로.
이젠 슬슬 아침에 캔 산양삼을 포장해야 하는데요. 귀하게 키운 만큼 포장할 때도 신경을 많이 쓴다고 하네요.
땅속이랑 비슷하게 유지하기 위해서랑 아무래도 식물이니까 또 금방 마르거든요. 그래서 최대한 좀 마르지 말라고 이끼를 이제 바닥에 깔고 덮어주고 있어요. 이게 제일 좋은 거. 두 번째로 좋은 거.
좋은 순서대로요. 보기 좋게 하기 위해서.
이쁘다.
용배 씨가 산양삼 상자를 예쁘게 포장해 들고는 배달에 나서는데요. 집에서 삼십 분 거리에 있는 단골 주문처입니다.
예.
아버지가 혼자 농사를 지으실 때부터 자주 주문했던 오래된 단골입니다.
이거 담는 거죠? 아니,
식사하고 어, 밥 먹고 가. 뭐야? <laughs> 들어와. 밥 먹고 가.
그런가 봐요. <laughs>
배달 올 때마다 인심 좋게 꼭 식사를 챙겨주십니다.
나, 나오죠? 나오겠죠? <laughs>
너 직장 진짜 좋은 거 잡았다. 직장 생활부터 혼났지?
훨씬 낫죠?
야, 너 좀.
용배야, 마음 편하냐?
아니,
네.
좋겠다.
그전에는 아니, 빼빼했거든, 엄청.
야, 얼굴 좋아졌잖아.
내가 마른 걸로 기억하는데 살 저렇게 붙이니까 너무 이쁘다.
아, 지금 애들은 다 그래. 재밌지?
네.
아빠하고 댕기니까.
재밌어, 근데 재밌어.
네네.
회사보다 낫지 뭐, 맘 편하고. 그게 최고야.
그래, 많이 길러, 삼. 삼 많이 길러서.
스트레스 받으면 사람 버려, 버려.
아, 산 많이 길러서 아빠 모시고 사랑스럽게 행복하게 살아.
네.
희망을 갖고 사는 거야.
네.
오늘 출세했네.
알겠습니다.
카메라맨에 와서 대고.
와, 드디어 기다리던 음식이 나왔습니다.
있어.
왜요, 왜요?
우리한테 잘 보여야지.
어, 두릅을 한 거야. 이런 건 알지?
예.
각종 나물과 함께 비벼 먹는 산나물 비빔밥. <laughs> 어째 밥보다 나물이 더 많아 보이는데요.
다 직접 키우신 거고, 그래서 자연, 진짜 자연 나물, 산나물이에요.
고추장, 포장도 여기 있잖아. 여기서 이거 짜먹으라고 이렇게.
간이 딱 맞아요.
어르신 이거 쌈도 치즈 있고 봉지도 있고.
산을 타다 보니 체력 소모가 많아 식사를 잘 챙겨야 합니다. 그래서 그런지 귀농 후에 식사량도 꽤 늘고 밥맛도 아주 꿀맛입니다.
음, 맛있다.
평소 소식하시는 아버지도 오늘은 맛있게 드시는데요.
가자.
수확부터 배달까지 알찬 하루가 지나갔습니다.
어, 이게 예쁘게 안 자른 데로 가야 되겠다.
근데 왜 일로 왔어?
오늘도 아침부터 길도 없는 험한 산을 헤매고 있는 두 부자. 그런데 이번에 캐는 것은 산양삼이 아니라 산더덕입니다.
그 산에 있는 더덕은 누구 거예요, 아버지?
내 거긴 해도 아들 거죠.
음. 다 직접 심으신 거예요? 여기 산에?
예.
더덕을?
이제는 내가 몇 년이나 더 하겠어요? 한 일이 힘들어요.
근데 삼도 있는데 더덕은 또 왜, 왜 심으신 거예요?
삼이 옛날처럼 많이 팔리질 않아요. 그래서 더덕, 도라지 같이 했는데 <laughs> 이것도 만만치 않아요.
여러 곳에 분산해 키우다 보니 찾는 것도 쉽지 않습니다.
더덕이 됐다. 어, 얘 캐야겠다.
더덕은 십이 년 전부터 키우기 시작했는데요. 보통 팔 년에서 구 년 정도 된 것을 판매한다고 합니다. 수확할 땐 산양삼과 달리 줄기는 떼어냅니다. 산더덕은 밭에서 키우는 것에 비해 향이 좋은 것이 특징이라고 하네요.
아, 생각보다 얘는 작네. 줘봐, 그거.
더덕은 산양삼처럼 횟수별로 차이가 나는 게 아니라 보통 킬로그램 단위로 판매하기 때문에 아직 수확을 더 해야 합니다.
아이고, 돌이 있네. 에이, 몸통만 크지? 에이, 밑에는 별로 안 커.
이쁘게 안 생겼어요, 여기다가는.
이게 돌도 막 또 꺼내, 꺼내야 되고 또 막 더덕 이렇게 상처 나면 안 되고 <laughs> 그래서 이게 삼보다는 조금 캐는데 힘이 듭니다.
이것도 클 것 같아.
더덕은 뿌리가 땅속 깊이 박혀 있어 캐는 게 여간 힘든 게 아닙니다. 그래도 오늘 수확량은 모두 작업이 끝났습니다.
아, 근데 봄...
돼지만 들어오다가 오수리까지 와서.
아, 옷을 근데 삼을 안 먹잖아. 파서 그렇지.
그날 오후
봄이 왔어! 봄이야! 어, 여보!
잘 있었어?
음, 어.
<laughs> 잘 지냈어?
어, 여보 고생 많았어.
음.
어, 우리 봄이도 고생 많았어. 아빠 뽀뽀 한번 해줘, 뽀뽀. 아유, 이뻐.
아이고.
<laughs> 이제 들어가자, 여보.
응.
들어가서 놀자. 좋아.
철강 회사에 다니던 용배 씨는 매출에 대한 스트레스로 퇴사를 고민하던 중 함께 농사를 짓자는 아버지의 말씀에 귀농을 결심하고 서울에 직장이 있는 아내와는 주말 부부로 생활 중인데요. 지금은 산양삼 농사부터 마케팅까지 열심히 배우고 있습니다.
일로 아빠, 아빠 공, 아빠 공 주세요. 아빠 공. 축구 선수 해야 되겠다. 다시 한번 줄게. 쉬어. 한 번 더. 그래, 봄이 거야. 봄이 뻥차. 아구 잘했어. 한 번 더. 우와. <laughs> 와, 골! 우와. 봄이 최고. 봄이 최고.
아, 이거 먹고 감기 걸리지 마세요.
먹을 수 있을까?
먹을 거야? 응? 꽉꽉 깨밀어 먹어요. <laughs> 빨리 먹어. 이거 먹고 튼튼해져야지.
뻥튀기 먹는데.
<laughs> 우리 요플레가 없어 안 되겠다.
많이 미안하죠. 같이 있어주지 못하고 뭐 아플 때 챙겨주지 못하고 그러다 보니까 많이 미안하고, 그래서 이제 뭐 같이 있는 시간이거나 뭐 제가 봄이를 볼 시, 시간이 있을 땐 진짜 열심히 최선을 다해서 놀아주고요.
주중에는 아내가 혼자 육아를 도맡아 하다 보니 항상 미안한 마음입니다.
그러니까 고기 구울까요? 이제 고기 올려.
아, 이거 이거 버무리면 같이.
꽤 배가 고픈가 보다.
배고프지. 맛있겠다.
아, 웃겨.
이건 너무 이렇게 통으로 썬 거 아니야?
나 아니야, 그거. 나 아니야.
너 아니야?
나 아니야. 남편한테 너가 뭐야? 나 아니야.
너 아니야?
나 아니야.
너 같은데?
아니야. 남편한테 너가 뭐야?
봄이 아니야.
잘 좀 하자 우리.
음.
더 나이가 어리시죠?
네, 두 살, 두 살 어립니다.
우와, 닦아줘요. 가자. 응.
저희 회사에서 일하다가 <laughs> 눈 맞았어요.
누가 먼저 프로포즈를 하셨나요?
잠깐 있어요.
제가 좋다고 쫓아다녀.
우와.
네.
저한테 벤츠 사준다고 꼬셔가지고.
닦아요. 웃겨. 무서워? 응? 아, 엄마가 쏘갔어. 응? 아빠한테. 원래 쏘는 거야.
그래. 아빠도 그랬어. 엄마가 손에 물 한 방울 안 묻힌다 그랬잖아. <laughs>
<laughs> 뭐가 이렇게 무서워? 다시 웃어봐. <laughs>
됐다.
손에 물 한 방울 묻히지 않게 해주겠다는 약속은 못 지켰지만 집안일은 열심히 돕는 가정적인 남편인데요.
헐.
오늘도 삼겹살과 직접 키운 더덕을 식구들을 위해 맛있게 굽습니다.
와, 맛있겠다. 쌈 싸 먹자.
오랜만에 가족들이 모두 함께하는 식사입니다.
맛있어요? <laughs> 맛있어.
<gasps> 맛있어? 너무 맛있어?
배가 고파서 그래요. 네.
쳤어.
이렇게 아그
와.
오, 왜 이렇게
잘하네. 아그 잘해.
이렇게 쳤어.
쳤어?
와, 잘하네.
오, 잘하네.
봄이 최고.
맛있겠다.
봄이도 여기 목걸이 찾지?
여보, 내 사랑을 가득 담았다니까?
할머니도 여기 목걸이 찾지?
죽었다.
봄이도 여기 목걸이 찾지?
넌 진짜 나도 상 담아서 싸줄게.
어.
응.
넌 진짜 맛있게 먹어야 돼.
아.
음. 이제 고기 먹자. 꼬마 우리
<laughs> 엄청 맛있지?
음. <laughs>
야, 얘 완두콩을 잘 먹는다. 너무 큰데? 음, 야, 애기 고기.
음.
맛있지?
음.
맛있다. 엄마 도넛 먹어봐. 혹시 여기 같이 내려와서 살 생각 없어?
여기? 아니지, 그건 안 되지.
직장도 그렇고.
음.
그치.
그러면 아버님이랑 둘이 여기서 살아. 나는 어머님 모시고 서울로 올라갈게.
<laughs> 안 되지, 길범.
왜 안 돼, 왜?
아, 밥은 더 먹어야 되는데.
밥을 얻어 먹으려면은 그걸 또 밥 얻어 막은 만큼 보상을 해줘야지.
에이, 잘하고 있잖아.
설거지라도 좀 하고, 집안일 좀 도와주고.
여기서 어떻게 더 잘해.
같이 있는 시간이 짧으니 함께 있을 땐 최대한 즐겁게 보내려고 노력합니다.
우와, 이게 뭐야? 가자. 우와. 와이프랑 애기랑 같이 레일바이크 타러 왔습니다. 아빠 열심히 밟아볼게.
아이를 위해 근처 유원지로 나들이를 나왔습니다.
우와.
그냥 놔둬.
아, 오르막에서 안 가.
놔둬. 아, 진짜.
터널 나왔어요.
사랑해요.
터널. 여기요. 터널.
우와. 우와. 와, 깜깜해.
여기 보세요. 카메라 보세요.
<laughs> Bombastic air. Bombastic, I like it bombastic air. 엄마, 아빠랑 엄마랑 치치뽀뽀 타니까 너무 좋지? 브레이크, 브레이크. 여보도 밟아, 잡아줘야 돼. 아, 앉아도 된대. 끝인 거예요? 아.
와, 길범 신났네요. 길범 신났네요.
가족과 함께하는 짧은 주말이 끝났습니다. 주문받은 산양삼을 캐기 위해 오늘도 어김없이 산에 오르는 용배 씨와 아버지. 산길을 이십 분 정도 달려 산양삼을 심어놓은 곳에 도착했습니다.
이거 어떻게 삼 하나도 없잖아, 이거. 다 파헤쳐가지고.
참 나온 거나 주워.
망가져버린 삼밭.
아휴, 이걸 어째 이거.
어떡하냐, 이거? <laughs> 이거 다 묻혔네?
도대체 삼밭에 무슨 일이 일어난 걸까요?